우선적으로 제가 감기에 들어가지고 안 그래도 듣기 좋은 목소리가 아닌데 목 상태가 상당히 안 좋습니다. 그 부분 살짝 양해 한번 부탁드리고 오늘 컨텐츠를 시작해보려고 합니다. 요즘 저희 와드 이태원점에서 블랙 이지펌으로 아주 그냥 돈방석에 앉아 계신 저희 재성 원장님 모시고 왔습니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이태원점 재성원장입니다.
기존의 우리 이지펌, 흔하게 탈색을 이용한 이지펌들을 많은 분들이 작년에 관심을 가지시고 또 저도 했었고 하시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았는데 치명적인 단점이 하나 있어요. 탈색을 해야지만이 그 느낌을 제대로 살릴 수 있다는 그 엄청난 단점이 있었어요. 탈색을 해보지 않으신 분들의 입장에서는 부담스럽다, 유지가 너무 힘들다 라는 부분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재성 원장님이 독단적으로 열심히 공부를 하셔가지고 개인적으로 만들어낸 스타일로 알고 있고, 기존의 이지펌과 상당히 싱크로율이 높은 상태로 이렇게 시술하고 계신 분들은 아마 전국의 최초시지 않을까. 저도 옛날에 이 블랙 이지펌 준비하다가 실패를 했었거든요.
네, 봤습니다.
<laughs> 근데 우리 재성 원장님이 이걸 정확하게 만들어 놓으셔갖고 아직까지는 저도 알지 못하는 영업 비밀이라고 합니다. 영업 비밀을 뭐 알려드릴 수는 없지만은 아무래도 날씨가 더워지다 보니까 조금 더 멋을 부리고 싶고 해보고 싶은 분들이 상당히 많을 것 같아가지고 오늘 컨텐츠를 준비하게 됐습니다. 블랙 이지펌 어떤 건지 설명 한번 부탁드릴게요.
일단 블랙 이지펌은 말 그대로 기존에 있던 이지펌에 탈색을 뺀 시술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은데요. 이 시술을 만들게 된 계기가 이지펌은 하고 싶은데 말씀하신 대로 탈색은 조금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이렇게 저렇게 시도해보다가 최근에 완성된 모습으로 보여드릴 수 있게 된 시술입니다. 그냥 일반적인 회사를 다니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컬러가 너무 다채로우면 부담스러울 수 있기 때문에
판매 규정이 안 될 수도 있는 부분이고,
질감을 가져가고 싶은데 컬러는 좀 너무 밝게 하는 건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이 최근에 좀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보통 블랙 이지펌을 하시러 오시는 분들이 많이 하시는 공통적인 좀 질문들이 있나요?
머리 기장이 어느 정도 돼야 되나요? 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사실 블랙 이지펌이 이지펌이랑 원리가 완전히 똑같지는 않기 때문에 기장적인 한계가 있긴 해요. 오히려 너무 길어지면은 spiky 펌이라는 게 있거든요. 뾰족뾰족한 느낌은 똑같은데 전체적인 디자인의 느낌은 조금 달라요.
기존 이지펌과 가장 큰 차이가 뭐라고 생각해요?
가장 큰 차이점은 이제 손상도가 덜하다는 거죠.
탈색을 하게 되면 일단 머리카락이 텅텅 비어버리는 수수깡이 돼버리니까.
이지펌의 단점이라고 하면은 탈색을 하고 펌을 들어가야 하기 때문에 두피도 물론이고 모발의 데미지가 너무 커서 연속적으로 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나중에 되면 개털이 돼버려서 소위 띵털이라고 해서 <laughs> 디자인을 시도한 지가 얼마 되지는 않았지만 두세 번째 하는 분들이 계시고, 아무래도 펌을 연속적으로 하는 거다 보니까 손상도가 있긴 한데 이지펌보다는 덜하다.
그죠. 한 달 뒤, 두 달 뒤에 오시더라도 똑같이 시술을 할 수 있다는 장점.
그쵸, 그쵸.
유지의 측면에서는 어마어마한 장점이 있는 거네요. 이 한 번 받았을 때 유지기간 한 어느 정도 되는지.
아무래도 짧은 머리다 보니까 엄청 길게까지 가는 거는 너무 부해져서 무리고 2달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두 달 정도?
네, 2달 정도.
꽤나 길게 되네요.
네.
제가 이지펌을 했을 때도 제일 큰 단점이 일단 손상. 저 같은 경우에는 옆머리가 엄청 얇게 나거든요. 샴푸 한 3번 하면은 다 날라가. 다음번에 하려고 하면은 탈색했던 머리는 이미 그냥 손상돼서 날아가고 없어져 버려요. 그럼 이지펌의 형상이 아예 그냥 나오질 않는다던가 시술 자체가 불가능한 경우, 이게 가장 큰 단점이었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조금만 자라도 좀 멋있는 느낌은 있는데 계속해서 유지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뿌리가 자라면 좀 지저분하다라는 부분이 가장 큰 단점이었던 것 같아요. 그 부분 좀 완벽하게 보완해줄 수 있는 부분이 아닌가. 블랙 이지펌 이렇게 해놓으면은 헤어 제품은 꼭 발라야 되는지, 말리기만 해도 이런 느낌이 나는지.
솔직히 말리기만 해도 어느 정도의 텍스처가 이렇게 이런 느낌이 나긴 하는데 좀 강하게 내고 싶으면 광택감 있는 제품을 무조건 써주시는 게 좋고, 뭐 조금 내추럴하게 가고 싶다 그러면 매트한 제품 쓰셔도 얼마든지 나쁘지 않고요.
보통은 제품은 그럼 어떤 걸 많이 써드리세요?
스파이더 오일 그 제품이 있는데 그 제품만 발라도 어느 정도의 부들부들한 느낌 정도는 나고요. 이런 빡센 느낌을 많이 내고 싶다 그러면은 아무래도 포마드만한 게 없다 보니까 도어스 샤인스트롱 SS.
머리 색깔이 조금 더 밝았으면 좋겠다, 검은색보다는. 브라운 색상의 이지펌도 가능한가요?
아무래도 너무 밝게 해버리면은 그 염색 자체에 이제 손상도도 있기 때문에 조금 풀릴 수는 있겠지만 어느 정도 명도가 많이 올라가지 않으면은 막 풀리진 않는다.
개발하신 이 블랙 이지펌 같은 경우에는 가장 하기 좋은 모질 어떤 게 있을까요?
다 괜찮은 것 같아요. 너무 굵은 모발도 해보고 제가 너무 얇은 모발에도 해봤는데 막 모량이 엄청 얇으신 분들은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게시글 올릴 때마다 예약 전 DM을 부탁드립니다 라고 올려놨어요.
네네.
그때 연락이 오시면 항상 보내는 멘트가 모발이 너무 얇을 경우에는 두피 비침이 어느 정도 있을 수 있으니 너무 예민하신 분들은 시술을 좀 지양을 하셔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거만 아니면은 어느 정도는 디자인이 나온다.
곱슬은 어때요?
곱슬도 괜찮은 것 같아요.
오? 악성 곱슬도?
오히려 악성 곱슬 분이 오셨는데 그 느낌이 나쁘지 않게 나와가지고
그게 그러면 블랙 이지펌을 살짝 피는 느낌으로 이지펌이 들어가는 거예요? 아니면 곱슬을 그대로 살려서 이지펌을 하는 거예요?
곱슬을 핀다기보다는 곱슬의 모양을 바꾸는 것 같아요.
재성 원장님은 그러면 어떤 이목구비에 어떤 생김새를 가진 분들한테 이 블랙 이지펌을 좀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기세라고 보거든요.
어쩔 건데 약간 이 느낌.
뭐 반삭 같은 거 우리나라 사람들 단도형이라고 다 안 할 거 아니잖아요.
그치? 기세로 밀어붙여야지.
기세로 가야 돼. 탈색? 얼굴색 까마면 아무도 못 할 거 아니잖아요.
그죠?
기세로 가야 돼요.
남들이 봤을 때 좀 과한 머리를 했어. 근데 내가 거기에 내가 주눅 들어가지고 소극적으로 다니면은 사람들도 그거 찐따로 봅니다.
아, 그쵸.
그런 과한 머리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와, 씨, 어쩌라고. 일부러 나 이렇게 한 거냐면은 사람들이 멋있다 해줄 때가 있습니다. 머리는 기세다. 아무래도 돈을 주고 하는 만큼 좀 오래 유지하고 싶은 생각이 있을 거 아니에요. 오래 유지하기 위한 방법이 있을까요? 유지 방법들?
생각보다 사람들이 피부를 생각하는 만큼 머리는 생각을 안 하더라고요.
맞아요.
트리트먼트 같은 거를 조금 신경을 써서 해주시면은 좀 건강하게 오래 유지를 아무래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게 그렇게 건강하게 관리를 해놔야 내가 블랙 이지펌을 또 하고 싶어도 또 이쁘게 할 수 있는가. 저는 숱도 많고 완전 방방 뜨는 머리인데 이런 이지펌 가능할지.
아, 오히려 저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오히려 굵고 이런 숱이 많은 머리가 오히려 조금 더 이쁜 것 같아요.
이지펌을 하기 위한 최소화의 기장이 있을 거라 생각하거든요. 한 몇 센치 정도는 돼야 그래도 이 이지펌 느낌이 제대로 살릴 수 있을지.
일단 윗머리가 3cm 정도는 돼야 되고, 개인의 취향이지만 옆에도 조금 텍스처를 넣고 싶다 그러면은 한 19mm 정도는 1.
1.9cm, 약 2cm 정도.
네, 그 정도는 있어야 되지 않을까.
이제는 진짜 검은색이 완벽한 이지펌이 나와버렸는데 근데 신기해요. 검은색 이지펌인데 원래 검은 머리가 질감이 잘 안 보이거든요. 너무 잘 보인다.
이거를 살리려고 엄청 다양한 시도를 해봤던 것 같아요.
와드 전지점에서도 지금 블랙 이지펌 제대로 하시지 않는 분이 우리 재성 원장님밖에 없어요. 결국은 이 머리 하고 싶으면 재성 원장님 찾아가야 되는데 블랙 이지펌을 어느 미용실을 찾아보셔도 이만큼 완성도 있게 하는 데가 진짜 없거든요. 만약에 이 블랙 이지펌 궁금하셔서 재성 원장님 찾아오신다. 좀 어떻게 예약을 하면은 이 블랙 이지펌을 하고 싶다는 걸 본인이 아실 수 있을까요?
이 시술은 시술 시간이 한 1시간 정도 걸려요.
엄청 짧게 걸리네? 탈색에서 블랙 이지펌 했더니 3시간 넘게 걸렸어요.
그런 장점도 있는 거예요.
이것도 엄청난 장점인데? 혹시나 블랙 이지펌 하시고 싶은 분은 어차피 우리 이태원점에 재성 원장님밖에 못해요. 지금 재성 원장님 예약하실 때 커트 예약을 하시고 밑에 블랙 이지라고 써주시면은 알아서 잘 판단해가지고 상담이 들어갈 거라고 합니다. 하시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고 또 옛날에 제가 이지펌 컨텐츠를 올렸을 때도 이거 탈색 없이 검은 머리 할 수 있는 방법은 없나요? 라는 내용이 너무 많았고 이걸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면 어떨까 싶은 생각이 들어서 재성 원장님 바쁘신데 이러다가 튀어나왔어요. 다시 가셔야 된단 말이야. 이거 영상을 보시고 블랙 이지펌 하시고 싶어 하시는 분들한테 한마디 해주신다면?
머리는 기세입니다.
기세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저희 이태원점의 재성 원장님과 함께하였습니다. 영상 많이 보시고 재성 원장님 많이 찾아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양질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에 또 보자.
블랙!
이지.